아, 호박석의 무늬가 아주 그냥 사이즈가 30에 한 20, 두께가 한 15 정도 되네요. 자, 이제 미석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미석. 아, 참 칼라가 참 멋지네요. 그렇죠? 이 미석 칼라 보십시오. 수마미하고, 아, 이게 남한강에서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. 그리고 이게 석질도, 아, 뭐 변화도 좋네요. 이게 청석인데 이 변화 좀 보십시오. 어우, 이런 변화가 이거 보십시오. 자, 보여드릴게요. 아주 패임 좀 보십시오. 이렇게 수마가 잘 먹었습니다. 입석으로 딱 이렇게 놓으면은, 아, 이 바위경이 정말 멋지네요. 이 노을석도 이게 쉬운 것 같아도 노을석 어렵습니다. 이런 그 소품에서도 아, 노을이 잘 나오네요. 여기는 오석보다도 청석이 많아요. 청석. 저 보십시오. 여기 뭐 세필석 한번 보십시오. 물속에 깊어가지고 꺼내진 못하는데, 자, 발로 뒤집어 보겠습니다. 우짜짜짜짜. 저는 제가 20대 후반에 사실 수석을 했었어요. 하다가 난초를 하다가 또 이제 수석을 또 이렇게 병행을 합니다. 그래서 아, 이게 난초하고, 난초는 이제 좀 생명이 있는 거고, 아, 이 수석은 좀 이렇게 오히려 더 관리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, 수석이. 그리고 나이 들어서는 난보다는 수석 취미 활동하는 게 더, 아우, 이것도 뭐 아주 그냥 무늬가 삼경으로 이루네, 삼경. 아, 좀 아래쪽으로 무늬가 있어야 되는데 좀 아쉬움이 있네요. 아쉬움이 있어. 아. 자, 또 보겠습니다. 자, 또 한번 조금만 더 올라가고 또 다시 내려가면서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좀 보십시오.
자, 이제 내려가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야? 아, 이건 뭐 그냥 일반적인 석영 차돌인데, 아, 그래도 자구리라고 하면 안 되죠. 패임이 상당하네요. 보십시오. 이게 차돌이 이렇게 패임이 있다는 거는 이게 대단한 거죠. 어이구, 여기 종도 하나 있었는데 이렇게 파가 일어나네. 파가. 아, 뒷면에 이렇게 파가. 아, 이 돌은 이 전면에서 보면은, 자, 봐요. 이 수림 문양으로 멋지게, 아, 여기쯤에 다리 하나 딱 떴어야 하는데 위에 수림 위에 다리 뜨고 하면은, 아, 최상급이었는데. 자, 가차이 클로즈업 멋있죠? 아, 이런 게 나옵니다. 이제 예, 탐색하시다 보면 뭐 이렇게 뭐야, 발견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하시다 보면은, 아, 좋은 석을 하나씩 만나게 됩니다. 그러면 일생일석을 찾아서 우리가 하는데, 야, 이게 참 무늬는 좋은데, 아, 물때가 좀 꼈네요. 이 절벽에 딱 떨어진, 근데 약간 파가 일어나서 안타깝네요. 사람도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은 굴곡이 있지 않습니까? 인생이라는 게 굴곡이 있는 거죠. 평탄할 수밖에 없고, 근데 이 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강으로 흘러오면서 어느 누군가 또 포크레인으로 파 제끼고 또 뭐 돌끼리 부딪히고 이렇게 하면서 여기 남한강 중류까지 상류에서 내려오면서, 아, 좀 어려움을 많이 겪으면서 이렇게 예쁜 돌로 또 거듭나죠. 야, 세필석인데 이렇게 아쉬운 게 있어요. 뭐예요? 자, 보세요. 아쉽죠?
이 정중앙에 세필무늬가 들어가줘야 되는데, 이 두 사람이 이렇게 딱 뭔가 대화를 나누고 있는 그런 그림을 그렸네요. 이게 산이지 않습니까? 세필무늬가 산을 이루면서. 저도 예전에 학교 다닐 때 그림을 잘 그렸는데, 그림 좋아하는 사람들이 또 이렇게 수석도 좋아하고, 이게 다 같은 예술이지 않습니까? 구도도 봐야 되고, 또 그 예술적인 감각 이런 거, 심미안 뭐 이런 것들이 다 같은 맥락이에요. 옥미석, 옥미석. 요거는 이것도 실폭이 물이 시원하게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네요. 폭포석. 제가 엊그저께 폭포석을 소개해드렸는데, 좀 완벽하진 않죠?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마스크를 쓰고 터기 때문에 발음도 그렇고, 자, 여기 물속에 호박돌들. 자, 오늘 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물속 또 이렇게 약간 벼랑에 있는 건탐을 좀 이렇게 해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월석, 월석, 월석. 자, 이 돌은 달무리가 멋지게 떴는데 달이 없네요. 달이 흐릿하게 여기 딱 떠줘야 되는데 달이 없어요. 달이. 자, 패스하겠습니다. 패스. 자, 이제 해가 딱 지기 직전이네요. 보십시오. 자, 촬영을 조금만 더 하고, 청석이 아주 차돌이 박혀 있어 가지고, 제가 늘 일상에서 근무 열심히 하면서 항상 그래서 시간만 나면은 이렇게 한 번씩 나와 봅니다. 물 한번 뿌려볼게요. 참 무늬들이 다양합니다. 다양해. 자, 이거 한번, 이거 청석, 변화는 좋은데, 변화는 좀 있는데 약간 별로예요. 이거는 참 보이시나요? 이건 뭐 무늬가 좀, 자, 뒷면 가을 풍경이네. 가을 풍경. 여기는 옥석이 많아요. 이거는 차돌이고, 여기 아까 내려다가 몇 점 했는데 물 한번 뿌려볼게요. 어우, 위에도. 자, 이거는 오석이라기보다도 먹석이 가차운데, 먹석. 근데 아주 수마미는 정말 아주 깨끗이 피부가 깨끗하네요. 지금 이런 거 사실 나오기 힘들어요. 자, 여기는 뭐, 어이구, 빠지네. 달마석. 자, 달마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달마석. 자, 여기는 노을석, 호박석의 노을이 조금 아쉽습니다. 이 위쪽에는 약간 주황색으로 들어가면서 좀 밝은 빛이 나와줘야 되는데 아쉽죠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황금색으로.
황금색으로, 호박석 무늬에 황금색으로 딱 경을 아주 그냥 구분시켜주네요. 이거 보십시오. 중간중간에 아주 황금이 끼어 있습니다. 황금이 멋있네요. 아, 이것도 닮은데, 글쎄요, 어떤 마리아상 같기도 하고, 제피청석에 윗부분이 멋있게 나왔네요. 멋있죠? 요거는 뭐 연출해도, 수반에 연출해도 좌대 깎고도 좋고, 이거 괜찮습니다. 저기 몇 점하고, 충분히 연출을 하면은 볼만한 석이 되겠습니다. 짜잔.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여러 점 보여드렸는데요. 자, 이제 다시 내려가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